샬롬, 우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으로 제목은 문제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삶엔 늘 문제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제 아무리 큰 문제라도 그것이 풀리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아무리 작은 문제라도 풀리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 문제가 크냐 작으냐를 떠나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중요한데, 우리는 문제를 쉽게 또 빨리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물어보는 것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가가 몰락하면서 정식으로 이스라엘의 이 대 왕으로 즉위하게 되었을 때 숙적 블레셋이 침공해 왔습니다. 난관을 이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일 수 있습니다. 때론 세상적인 인맥과 권력이 해결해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선하고 온전한 방법은 바로 주님의 뜻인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에 다윗이 정식으로 왕이 된 지 얼마 안 되어 블레셋이 총 공격을 해왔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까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을 겪었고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또 수없는 죽을 고비와 가난을 겪었고 질투에 눈이 먼 사울왕의 끈질긴 추격도 받아야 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지나고 이스라엘 왕의 자리에 올랐을 때 이제는 평안하다 할 그때 블레셋이 총공격을 해온 것입니다. 이것은 좋은 일 후에는 반드시 시험이 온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이란 실패했을 때보다는 성공했을 때, 어려울 때보다는 평안할 때, 못 살 때보다는 잘 살 때, 사업이 안 될 때보다는 잘 될 때, 바로 그때가 위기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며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첫 번째 공격을 받자 십구 절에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은 올라가서 마주 싸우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대로 순종하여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삼 절에 두 번째 공격이 있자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자신의 경험과 지혜만으로도 충분히 이길 수 있었고 또 그가 왕이 된 직후라 백성들 사기도 충천에 있어서 다윗이 전투지휘를 하게 되면 블레셋 격파는 문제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숨어있다가 엄습하라는 그런 응답이 내리자 그대로 순종하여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복잡하고 어렵게 받아들이고 따지기 시작하면 문제는 점점 더 꼬이고 복잡해질 것입니다. 이처럼 블레셋군의 일 차, 이 차 총공격을 퍼붓는 환난이 불어닥친다고 하더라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묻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문제가 쉽게 해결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 가정, 직장, 사업, 인간관계 등의 위기가 있어도 우리는 다윗처럼 자기 경험이나 능력을 하나님 밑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쉽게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